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북한과 중국의 편을 든 더불어민주당 윤석열 대통령이 얼마 전에 중국을 발칵 뒤집어 엎었지요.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나아가 중국의 야욕과 또한 윤석열 대통령의 의지가 맞았다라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정성산TV에서 계속해서 주장하고 있는 캠페인이 있지 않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시대에 자유북진 통일의 기틀을 반드시 만들어야 한다. 만들 수밖에 없다. 그래야만 한다라는 주장이지요. 그전 방송에서 강조했던 북한과 중국의 핵 커넥션. 사실상 중국의 A2, AD 전략에 따라 김정은이가 중국 공산당의 핵 사냥개로 변해가고 있죠. 그만큼 지금 한반도의 격변하는 사태에 대해 우리가 눈여겨봐야 하는 것은 자나깨나 한미동맹, 한미일 동맹, 나아가 쿼드 동맹, 또한 나토 동맹을 통해 북핵 김정은과 중국을 강하게 옥죄어야 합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이 얼마 전에 로이터 통신과의 인터뷰에서 오늘날의 대만 문제, 중국 공산당의 힘의 의의가 힘을 위한 군사적 지배는 반대한다. 또한 대만 문제와 북한 문제는, 북핵 문제는 동일선상에서 봐야 하며 전 세계적인 문제이다. 북한의 핵 문제는 중국 공산당 너희들이 만든 거니 중국과 러시아 너희들이 해결하지 않으면 앞으로 우리는 대만 관련된 문제, 그 발언의 수위를 올릴 수 있다라고 작심 발언을 쏟아내고 낸 이후에 중국 공산당이 얼마나 난리가 났었습니까? 자, 조선일보가 양상훈 칼럼을 통해 친중 정권도 못 막을 중국의 한반도 방화라는 칼럼을 통해 현재 민주당이 왜 북한과 중국을 두둔하고 있으며 나아가 중국 공산당의 야욕이 무엇인지 소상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대만 침공 때 미군 분산 위에 중국과 북한의 한반도 불지르기는 바로 중국의 입장에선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강조합니다. 정확하게 봤죠. 중국은 대만 문제 힘으로 해결 말라라는 한국민에게 이 요구를 하고 있지만 어처구니 없는 요구이다. 자, 조선일보는 계속해서 대한민국 더불어민주당은 중국이 대만을 침공해도 우리는 중립을 지켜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라며 그럴듯해 보이지만 불가능한 일이다. 우리 의사와 상관없이 중국이 우리를 대만 전쟁에 끌고 들어갈 것이기 때문. 세계 주요 지역 중에 수년 내에 전쟁이 또 발발하는 곳이 있다면 대만일 것. 맞죠? 대만일 것. 중국의 대만 침공은 가능성이 낮지만 절대 무시할 수 없는 문제. 중국 공산당 일당 체제의 특성상 바로 중국 공산당은 대만을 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지금 미국과 중국의 군비 경쟁은 사실상 전부 대만 전쟁을 상정을 한 것이다. 중국의 오판으로 전쟁이 벌어지면 지는 쪽이 세계 패권을 잃는 역사적 패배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이에 어느 정도로 민감하게 대처하고 있는지는 지금 현재 미 국민들이 사랑하는 해병대를 해병대가 아닌 다른 무엇으로 완전히 환골탈태시키고 있는 것에서 잘 알 수 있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대만 침공 때 미군은 핵전쟁의 위험 때문에 중국 본토 공격은 하지 못할 것이란 분석이 지배적. 하물며 중국 본토에서 상륙작전을 벌인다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미 미 해병대는 노르망디나 인천 같은 대규모 상륙작전을 포기했다라고 강조하며 탱크 등 상륙 전력을 충격적으로 줄이고 있고 아마도 없앨 것 같다? 해병대를 없앨 것 같다라고 조선일보가 칼럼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미 해병대는 이제 대만 부근의 작은 섬들을 옮겨 다니며 이동식 미사일로 중국 군함을 타격하는 부대로 정체성을 바꿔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중국도 현기증 나는 속도로 해군과 공군 전력을 키우고 있으며 한국 해군만한 규모의 함대를 무려 1년에서 2년마다 찍어내고 있다. 미국 전략국제문제연구소 CSIS 아시죠? 이 CSIS의 전쟁 시뮬레이션 워게임에 따르면 중국군의 대만 상륙 시도 때 가장 효과적인 반격 수단은 무엇이다? 바로 미군의 장거리 폭격기에서 발사하는 장거리 대함 미사일인 것으로 나타났다. 요건 좀 약간 좀 틀린 것 같은데 또 새로운 미군의 새로운 부대가 있지 않습니까? SM-3를 능가하는 무기가 있죠. 자, 어쨌든 조선일보의 주장이니까. 자, 이는 전쟁 승패를 발사하는 장거리 이 전쟁 승패를 결정지을 요소가 됐다. 무엇이? 중국군의 대만 상륙 시도 때 가장 효과적인 반격 수단은 미군의 장거리 폭격기가. 미국이 아직 완성하지도 않은 B-21 차기 장거리 스텔스 폭격기를 서둘러 세계에 공개한 것은 중국에게 경고한 것이며 앞으로 수년 뒤 B-21 폭격기가 배치될 미 제8 전략공군은 대단하기는 하지만 현재의 폭격기 숫자는 이외로 적다라고 조선일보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주력인 B-2 스텔스 폭격기는 20대에 불과하며 중국이 대만을 친다면 미국의 장거리 폭격기와 장거리 대함 미사일이 더 많아지기 전이어야 하고 미국은 그 전에 폭격기와 미사일을 늘려야 한다라고 조선일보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요것도 조금 좀 이상한 주장이긴 한데 어찌됐든 그 분기점이 되는 시기가 2027년에서 2028년 정도로 예상되고 있다라며 이 시점에 중국 공산당이 어떤 결심을 할지는 중국의 시진핑 스스로도 모를 것이다. 그런데 만약 중국이 국가 운명을 걸고 대만을 침공하는 대도박을 감행한다면 대만과 동시에 중국 미사일이 떨어질 나라가 두 나라가 있다. 바로 한국과 일본. 두 나라에 모두 미 공군 기지가 있으며 중국 입장에서는 한일 기지에서 출격한 미 전투기들이 대만에 상륙하는 중국 해군을 공격하는 것이 가장 두렵다. 미 CSIS 워게임 시뮬레이션에서 중국은 일본 내 미군 기지들을 즉각 공격했다. 그런데 한국에 대해선 더욱 큰 그림이 있다. 중국은 대만 침공과 동시에 한반도의 제2전선을 만들어 태평양 미군을 한반도와 대만으로 양분시키는 것이 필수적. 이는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선택이 아니며 2차 대전에서 독일이 패한 것은 동서 양면에서 두 전선을 상대해야 했기 때문이다. 미군에도 양면 전선은 힘겨우며 더구나 중국엔 한반도 제2 전선을 대신 만들어줄 북한이 있다. 북한이 이 역할을 맡을 가능성은 다분하다. 다분한 게 아니라 하고 있죠, 지금. 이것은 한국의 대중국 정책에 따라 바뀌는 문제가 아니라 중국의 군사 작전상 필요에 따른 것. 설마의 영역이 아니다. 최근 공개된 미국의 기밀 문서에서 이 중국의 초음속 스텔스 드론이 한국의 군산, 오산의 미 공군 기지 상공을 지나는 작전도가 있었다. 대만 문제와 연결지어 보면 그 이유를 쉽게 알 수 있으며 윤석열 대통령이 대만 문제에 대해 힘에 의한 현상 변경 반대 입장을 밝히자 중국이 불에 타 죽을 것이라고 반발했다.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때 설사 한국에 친중 정권이 있다 해도 중국은 한반도의 제2전선을 만들기 위한 불을 반드시 지를 것이다. 한국이 대만 문제 불개입, 중립을 아무리 외쳐도 그와 상관없이 순전히 중국의 군사적 필요에 따라서 불을 지르는 것이다. 한미 동맹이 없어지지 않는 한 중국의 한반도 제2전선 시도는 막을 수 없다. 한국 입장에서 우리 땅에 대만 불똥이 떨어지지 않을 가장 확실한 방법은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지 않는 것이다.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는 순간 그 불길은 한국에 옮겨 붙는다. 중국은 힘으로 현상을 바꾸려 하지 말라라는 것은 국제사회의 기본 원칙이기도 하지만 잠재적 피해국인 한국 국민에게는 절실한 요구이다. 더불어민주당이 윤석열 대통령의 언급에 대해 민감한 대만 문제를 불필요하게 정면으로 거론했다라고 비판하는 것은 민주당 야당으로서 할 수 있는 말이다. 그런데 마치 윤석열 대통령 언급 내용 자체가 잘못된 듯이 민주당 공격하는 것은 대만 문제의 필연적 본질을 간과한 것이다. 어차피 남의 땅에 불 지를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 옆에 있는데 그에게 잘 보이면 불 안 지를 것이라고 믿는다면 순진하기보다는 민주당 어리석기 그지없다. 민주당은 북한 핵에 대해서도 이런 입장을 취해왔다. 민주당이 그 실패에서 깨닫는 것이 있어야만 국민 신뢰가 높아질 것이다. 자, 서두에 제가 뭐라고 강조했습니까? 지금 김정은이는 이미 중국 공산당의 핵 사냥개로 이미 다 끝내놨죠. 그리고 중국과 북한의 국경, 자강도 강계, 성림 이쪽에다가 이미 북한의 핵 미사일 전략부대를 다 심어놨죠. 거기가 뭡니까? 중국의 북부 전구의 반항공 보호망을 받는 거며, 유사시 김정은이는 핵탄으로 미국의 항공모함을 타격할 수도 있다라고 강조했죠. 그러니 우리가 이 시기에 윤석열 대통령이 얼마나 북한과 중국 또한 저 민주당 지금 지랄 발광하는 본질이 무엇이겠습니까? 그냥 멸공이 정답이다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